칠 세기 중반, 한반도는 마치 거대한 장기판 같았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가 서로의 패권을 두고 수백 년간 대립했지요. 그런데 이 삼국의 오래된 대립 구도가 마침내 육백육십팔 년에 무너졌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신라. 하지만 여기엔 한 가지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신라는 당나라와 손을 잡고 백제를 먼저 멸망시킨 뒤 다시 고구려를 무너뜨리며 삼국통일을 이뤄냅니다. 하지만 이 통일, 진짜 완전한 통일일까요? 사실 신라가 장악한 건 한반도 남부와 중부였고 고구려 유민들이 살던 북쪽 영토는 당나라가 지배하려 했습니다. 이에 고구려 장군 출신 대조영이 일어섭니다. 그는 고구려 유민과 말갈 세력을 규합해 동모산에 새로운 나라를 세우죠. 이 나라가 바로 발해입니다. 재미있는 건 발해의 국호입니다. 처음엔 진이라는 이름으로 시작했지만 당과의 외교를 위해 바다 이름인 발해로 국호를 바꿉니다. 이는 동북아시아의 강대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겠다는 포부가 담긴 이름이었죠. 그래서 삼국통일은 사실 신라가 남쪽을 차지하고 발해가 북쪽을 계승하며 이뤄진 남북국 시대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즉, 신라와 발해 두 나라가 각각 삼국의 전통을 이어받은 겁니다. 발해는 고구려의 후계자임을 자처했고 신라는 삼국통일의 주역으로 역사에 남았습니다. 우리는 이 두 나라가 만들어낸 한민족의 이중 정체성을 함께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